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영상이 좀 흐리하게 나온 것 같네요. 이쁘게 안 나오고, 몇 가지만 올리고, 네, 이거는 페라가모, 네, 페라가모, 네, 4만원입니다. 페라가모는 센티미터가 11cm 분해가 있습니다. 4만원. 네, 2두짜리고요. 이렇게. 자, 얘는 팬텀골드 완전 굳혀진 아이죠. 네, 4두짜리 팬텀골드 5만원입니다. 이거는 센티미터가 한 15cm 정도 됩니다. 팬텀골드 5만원. 그 다음에 얘는 와인파티. 와인파티 45,000원. 이거는 12.5cm 정도 됩니다. 네, 와인파티 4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다음 얘는 보라카이 하나씩 있어요. 보라카이 15,000원. 8cm 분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핑크 핑키 금입니다. 네, 핑크 핑키 금 5만원입니다. 얘는 8cm 분해가 있고요. 네, 센티미터를 제가 말하니까 여러분들 잘 알아서 보시고, 네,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핑키 핑키 금 하나예요. 단품 5만원. 그 다음에 환엽 다크 오파금입니다. 환엽 다크 오파금 3만원. 환엽 다크 오파금. 네, 글씨를 제가 또 엉망으로 썼네요. 환엽이고요. 네, 동글동글하니 정말 이쁩니다. 얘는 센티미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6.5cm, 네, 6.5cm, 8cm 분해가 있고요. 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두 개는 손님이 사갔고요. 그 다음에 사동, 사동. 자, 사동 6cm 분해가 있고요. 8,000원입니다. 사동 이렇게 아래로 심어놨나? 저 밑에가 있네요. 특이하게 생겼죠? 사동. 네, 얘가 오래되면 보라색으로 물들더라고요. 저희 집에 있는데. 네, 사동 8,000원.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다육이 신상 들어와서 올려봅니다. 자, 오늘은 네, 멋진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자, 글 새로 나온 베네서클 9,000원입니다. 8cm 분해 있고요. 3두짜리입니다. 베네서클 네, 9,000원입니다. 딱딱 수염같이 생겼는데 수염보다 좀 더 두껍다 할까? 이렇게 베네서클. 네. 자, 다음에는 사랑과 전쟁. 네, 9,000원입니다. 처음 나올 때는 어마어마하게 비쌌는데 얘가 금종자예요. 금이 있어요. 그래서 물도 이쁘게 들고, 네, 빨갛고, 네, 사랑과 전쟁 9,000원.
다음 라즈베리 오랜만에 들어왔죠? 10,000원입니다. 포트에 얼굴 많죠? 라즈베리는 14cm 정도 됩니다. 네, 12cm, 13cm, 뭐 센티미터는 상관이 없어요. 얼굴이 많으니까. 자, 라즈베리 한 포트에 10,000원이고요. 자, 원종 엘레강스가 네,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16,000원입니다. 원종 엘레강스가 물들면 정말 이뻐요. 하나는 철화가 달렸어요. 네, 원종 엘레강스 네, 16,000원 3개밖에 없어요. 몇 cm 분해가 있냐면 얘는 13cm 분해가 있습니다. 작은 것이 아니에요. 자, 양진철화가 저렴하게 들어왔습니다. 9,000원입니다. 네, 양진철화 8cm 분해가 있습니다. 양진철화. 다음 아질라타입니다. 아질라타 12,000원. 아질라타도 얼굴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스파이시 로즈 20,000원. 저희 밭에 있는 건 50,000원이에요. 2만한데 요즘 스파이시 로즈가 싸게 20,000원. 이뻐요. 엄청 물들면 이뻐요. 저희 밭에 거는 진짜 이쁘거든요. 네. 다음에 꽃염자. 꽃염자가 엄청 큰 대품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알 겁니다. 요렇게. 네. 꽃염자. 네. 꽃도 많이 피어있고 이 꽃은 진짜 오래가요. 네. 키가 한 50cm? 정확한 사이즈는 모르고요. 40, 50 정도 될 것 같아요. 키가. 네. 꽃염자는 5만원씩입니다. 지금 꽃이 한참 많이 피어 있어요. 이거는 정말 오래가요. 꽃들은. 꽃염자는. 네, 이쁘죠? 대도 네, 이렇게 제가 다듬어 줬어요. 이렇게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쳐내고 이쁘게 키우려고요. 네, 5만원씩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새로운 수입다육입니다. 수입 들어와가지고 네, 이쁜 애들 네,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전에 있던 애도 같이 바닥에다가 자, 수입 다육을 설명하자면요, 이 모든 군생들은 뿌리를 택배를 받으면 뿌리를 다 제거하고 새 뿌리를 받아야 오래 살아요. 그 대신 뿌리가 있는데 그대로 뿌리 심잖아요. 그러면 목대가 오래되면 고사돼요. 고사. 네, 그 설명해 드리려고요. 이렇게 새로 이렇게 하면은 분재 보내주시라고 하는데 뿌리 다칠까봐 그게 아니에요. 뿌리는, 다육이는 뿌리를 거의 다 제거하고 새 뿌리를 받아서 분갈이를 해야지 잘 살 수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금방 이렇게 물만 주지 마시고 꽂아놓기만 해도 뿌리 잘 내립니다. 여기서 뿌리 내린다고 물 주면은요, 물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주지 말고 뿌리 내릴 기간은 한 보름 정도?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물을 안 주고 그냥 놔두시고, 물 주고 싶으면 한 보름 후에나 뿌리 쪽만 살짝 소주컵 한 컵 정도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뿌리 내리면 얘네들이 뿌리 있는 애들보다 더 잘 살아요. 네, 그래서 이런 수입 다육들은 네, 이렇게 뿌리를 다 썰어서 오기, 아니 잘라서 오기는 하지만은 병충해 방해한다고 이게 다 씻어서 와요, 뿌리. 그래서 이렇게 뿌리 거의 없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 정도는 뿌리가 있는 거고, 그 뿌리가 새로 나와야 돼요. 이 뿌리 지금 원래 있는 뿌리보다. 그래야 잘 살 수 있어요. 초보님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나코비가 들어왔어요. 나코비, 네, 3,000원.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네. 나코비는 여러 개 한꺼번에 많이 심어놓으면 정말 이뻐요. 자, 나코비 6cm 분해가 있습니다. 3,000원. 자, 누비가 갑니다. 누비 한두에 5,000원씩 하죠. 5,000원, 6,000원. 네. 근데 얘는 5개? 네. 5개, 6개 심어졌어. 5개, 6개 심어져 가지고 12,000원. 엄청 싸죠? 이렇게 조금 해도 꽃은 다 피어요. 할 도리는 다 하고 있어요. 네. 분지도 하고 있는 애도 있고. 자, 누비 6cm 분입니다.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내가 잘못 써서 단티란 투수네. 단티란 투수. 티너란 투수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단티란 투수. 이거는 2만원입니다. 얘는 꽃도 이쁘고요. 네. 분지도 잘하고. 네, 단티란 투수 큰 데다가 갖다 분갈이 하셔야 돼요. 단티란 투수는 3개밖에 없어요. 얼른 주문 안 하시면 없어. 2만원. 자, 수입다육 오늘 수연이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수연. 완전 굳혀져 가지고 요렇게 이쁘죠? 다 이뻐요. 다 안 이쁜 애가 없어. 네, 이렇게. 자, 수연은 8,000원씩에 갑니다. 묵은둥이입니다. 완전 묵은둥이. 수연 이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 네, 따글따글한 이쁘니까요. 이렇게 수연, 네. 자, 수연은 한 포트에 8,000원씩 갑니다. 사이즈 제가 자를 안 가져와갖고 손에 올려서 이 정도예요. 사이즈는 크지는 않고 한 8cm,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엘샤 옐로우는 몇 개 안 돼요. 네, 인기가 좋아가지고 엄청 이쁘게 물들거든요. 16,000원 한 포트에. 근데 4두짜리예요. 여기 위에 올라온 애들은 꽃대고요. 네, 갖다 키우시면 또 분지도 할 겁니다. 많이 자구도 많이 나올 겁니다. 아래 자구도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보이죠? 네, 밑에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잘 심으시면 엘샤 옐로우라 정말 이쁘답니다. 네, 얘도 5개밖에 없어요. 물량이 많이 없다네요. 16,000원. 자, 둥근이 피치 우리대. 둥근이 피치 우리대는 16,000원입니다. 굳혀진 아이고요. 요렇게 얼굴이 다 오두. 네, 요렇게 엄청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금방 뿌리 내릴 것 같아요. 얘네들 다 목대를 딱 뿌리로 완전히 쳤죠. 여러분들도 키우실 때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쳐가지고 새 뿌리 받아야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해야 오래 키울 수 있어요. 자, 다 5도 이상이네요. 둥근이 빛이 우리 되는. 자, 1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제가 홍화 두 개 팔아보라고 두 개만 보내주셨는데 내가 시키진 않았어요. 근데 너무 이뻐요. 덜렁덜렁에 하나가 떨어졌네. 못 살아. 자, 요렇게 홍화. 얘는 요렇게 홍화 이쁘죠? 둘, 넷, 여섯 개. 얼굴이 6개예요. 홍화 요렇게 생겼어요. 둘, 넷, 여섯, 일곱 개. 얘는 하나가 떨어졌어도 7개나 여기다 하나. 이거 떨어진 것도 붙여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같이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쁘죠? 네. <laughs> 자, 홍학 24,000원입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얘는 제가 팔아보라고. 근데 얘도 지금 살구미인도 택배를 어떻게 보낼까 걱정스럽네. 살구미인도 두 개 왔거든요. 24,000원 두 개밖에 없어요. 제 한 뼘 정도는 되고요. 네, 엄청 크고, 네, 군생이에요. 묵은둥이 완전 이렇게 완전 묵은둥이. 네, 잘 심으시면 엄청 멋진 살구미 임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살구미 임금 24,000원. 자, 대박 엘사입니다. 엘사가 대박으로 들어왔어요. 26,000원. 이게 한 뼘 정도 되고요. 엄청 커요. 그 다음에 얼굴도 됐다 많죠. 둘, 넷, 여섯, 일곱 개. 둘, 넷, 여섯 개. 밑에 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엄청 한 개가 6개, 둘, 넷, 여섯 개. 이렇게. 여기가 엘사가, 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엘사는 한 포트에, 네, 26,000원, 20cm가 다 넘어간 크기예요. 엄청 커요. 자, 이거는 핑크레이디 12,000원. 핑크레이디 12,000원. 예, 뿌리가 아직도 안 나네. 살짝 뿌리 나오네요. 이 얘네들은 물만 주지 마시고, 여기 뿌리 나왔죠? 흙에다 갖다 올려놓기만 하면 잘 삽니다. 네, 통풍만 잘 시켜주시고요. 자, 핑크레이디 12,000원입니다. 자, 얘는 뭐냐? 샤인로즈 18,000원. 샤인로즈 18,000원. 얘도 물들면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좀 작아요. 손에다 보시면 사이즈 감안하실 겁니다. 제 손으로 올라가니까 제가 손이 작아요. 자, 이쁘죠? 자, 샤인로즈 18,000원입니다.
다음 집시. 집시도 팔아야 되는데 집시 내가 심어야 돼요. 안 팔리면 10,000원. 집시 옛날에 쬐끄만 것이 8,000원씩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다 집시 10,000원. 네. 집시 군생 10,000원. 집시 군생 10,000원. 이렇게 이쁘죠? 자, 오. 자, 집시 10,000원씩입니다. 얘도 이쁘네. 이렇게. 자, 집시 10,000원. 그 다음에 얘는 뭐냐? 마슨 군생 20,000원. 얘는 뿌리가 있어요. 마슨 군생 20,000원. 마슨. 얘도 묵혀놓으면 엄청 이뻐요. 마슨 군생. 얼굴이 장미송이 같아요. 지금 웃자라서 그렇죠. 이제 화분에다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팔고 남은 거는. 그 다음에 연어. 연어가 18,000원. 네. 요 정도 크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한 뼘 정도. 뿌리가 이제 나고 있죠. 네. 자, 연어. 얘들도 물들면 정말 이쁘겠죠. 18,000원. 핑크 플로라 4개 남았네요. 18,000원. 3두짜리입니다. 이렇게 손바닥 위에 올려놓을게요. 네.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핑크라인, 3개밖에 안 남았네. 핑크라인 3두짜리 하나, 4두짜리 2개. 핑크라인은 10,000원씩입니다. 자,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12,000원입니다. 아르제 이제 영상이 올라가고 남은 거는 제가 심어볼게요. 화분에. 나중에 또 굳혀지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000원. 아르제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트럼펫 핑키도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많이 나갔습니다. 14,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트럼프 핑키는 좀 큰 데다 심어놓으면 활짝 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가 엄청 많고요. 이렇게. 자, 트럼펫 핑키 14,000원. 한 포트가 엄청 커요. 자, 큐비 군생입니다. 큐피트 군생 25,000원. 자, 한 개 남았어요. 얘도 큐피트 군생 25,000원. 얘도 큽니다. 엄청. 네, 한 뼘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줄리아나 핑크 2개 남았어요. 20,000원입니다. 줄리아나 핑크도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심어놓으면. 줄리아나 핑크. 네, 20,000원. 그 다음에 당선 10,000원입니다. 당선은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 당선은 심어야 되는데 꽃이 피고 있어요. 여기서 꽃이 필라가네. 당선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인삼뿌리 같이 생겨서 네, 10,000원. 이렇게 영신다육은 계속 지금 다육이를 올리고 있는데요. 전에 것도 보시고 같이 주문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